식은땀 난다고 마약을 먹어? 그건 중독이지. 저도 2주 동안 울고불고 했어요. 안녕하세요. 유방암 투병 중인 윤미입니다. 제가 그동안 이런저런 통증과 부작용으로 인해서 한동안 컨디션이 안 좋았었습니다. 그래서 푹 쉬고 오랜만에 컨텐츠를 찾아봤습니다. 오늘은 마약 진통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그 전에 제가 유튜버 시작한 지 5개월 만에 드디어 협찬을 받은 거 있죠. 아직 변변찮은 유튜버라서 이 제품의 홍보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할 수 있는 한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이거 허그인이라는 제품이에요. 케이스조차도 이쁘죠? <laughs> 그리고 이 허그인이라는 제품은 온열 제품이에요. 근데 보통 온열 제품은 무게가 무겁거나 아니면 물을 넣어서 사용한다든지 전자레인지에 데펴서 사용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번거로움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패브릭 재질로 되게 가볍게 나왔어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허리에 이렇게 두르면 이 얇기 보세요. 허리에 둘러도 전혀 티가 나지 않아요. 본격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자면 제가 3주 동안 너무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항암을 쉬고 있습니다. 혈변도 좀 심했었고요. 그간 7개월 동안 꾸준히 찌어온 15kg를 일주일 만에 5kg를 감량하는 마법을 이뤄냈습니다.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니죠. 천천히 빠져나가야 되는데, 물론 이게 이제 붓기로 확 쪘던 거기 때문에 금방 빠질 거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몸이 아프면서 갑자기 이렇게 피폐해지는 것 같은 느낌으로 <laughs> 빠져서 썩 달갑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선생님들을 많이 찾아가 뵀었고 상담을 했었는데 다 하나같이 내놓은 대답들이 갱년기 증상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었어요. 식은땀이 정말 쫙 흘렀다가 이게 갑자기 오한으로 확 바뀌는. 제가 예전에 어른들이 갱년기 증상에서 열이 올랐다 내렸다 해, 너무 힘들어 이런 이야기를 했었을 때, 아니 그게 뭐가 힘들어? 더우면은 벗고 추우면 입으면 되지? 그 정도가 아닌 거예요. 아 추워 추워 이랬다가 갑자기 식은땀 나면서 막 덥고 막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답답하고 어떻게 뛰쳐나가야 될 것 같고 미칠 것 같고 심장은 막 두근두근거리고, 이 심장이 막 두근두근거리니까 조금만 움직여도 지치고 숨이 차고 아까 주저앉아서 누워버리고, 누워있다 보면 또 이제 이런 등이나 막 이런 데서 또 뜬말로 열불 터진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또 막 올라와. 누군가 등을 쓰다듬어 주지 않으면 제가 때문에 뛰쳐나가서 길거리를 막 뛰어다니기도 했었고, 뛰어다녀 봐야 열 발자국이야. 숨이 차가지고. 그래서 차 끌고 고속도로 나가기도 했었고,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들은 정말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했을 정도였었어요. 이 증상이 조금 지속이 되니까 극심한 우울증으로 오더라고요. 감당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여러 선생님들한테 얘기를 했더니 그래요. 갱년기 증상이 원래 그래요. 뛰쳐내리고 싶고 그렇죠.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유방암 환자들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참아내야 돼요. 지금 저는요, 참으란 말이 너무 싫어요. 더 이상 어떻게 참아? 해결책을 주세요. 어쩔 수가 없어요. 한의원을 갔더니 이건 우라래요. 우라를 내리는 침을 맞으래요. 침을 몇 번 맞아봤죠. 낫질 않아요. 아, 이래서 사춘기의 딸과 갱년기 엄마가 싸우면 갱년기 엄마가 이긴다는 거구나. <laughs> 제가 뼈저리게 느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집안 식구들이 하루에 2시간, 3시간을 못 잤었어요. 제가 막 열이 이렇게 올라오면 그나마 등을 조금 이렇게 쓰다듬어 내려주면 이게 조금 가라앉더라고요. 심장이 막 두근두근거리고 무섭고 이러다가 심장이 멎어버릴 것 같고 불안하고 이게 정신병인가? 내가 미치는 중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식은땀 막 툭툭 떨어지는데, 그러니까 가족들도 이제 안절부절 못하니까 언니도 뭐 저희가 언니가 이제 소방관이라고 했잖아요. 당직 쓰고 와가지고 잠 한숨도 못 자고 또 제 등을 쓰다듬으라고 잠을 못 자. 그리고 엄마도 새벽에 등을 쓰다듬으라고 잠 못 자. 조카도 다리 주무르고 물이랑 잠 못 자. 제가 가족 식구들을 엄청나게 괴롭혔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그런 가족들을 보면서도 미안하기도 했고요. 근데 제가 그동안 일관적으로 이 문제는 갱년기가 아닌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계속 드려왔었던 부분이 있었어요. 여러분들에게는 의사 선생님한테 들었던 전문적인 지식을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갱년기 증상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사실은 제가 의심하고 있었던 부분은 다른 부분이었었습니다. 제가 첫 번째 항암 때에는 트리돌이라는 마약성 진통제를 받았었어요. 이 트리돌이라는 마약성 진통제를 받았었을 땐 전 먹지 않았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암을 시작했을 때 배가 너무 아팠는데 그때 주사약을 맞았던 것이 몰핀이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통증이 안 잡히고 그러니까 이제 타진과 아이알코돈을 주셨었어요. 그런데 저는 아이알코돈도 듣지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선택한 것이 펜타닐이었었습니다.
펜타닐이란 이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암 환자 또는 만성 통증 환자가 고통을 덜기 위해 쓰는 마약 진통제입니다. 다만 헤로인보다 100배, 모르핀보다 10,000배 중독성이 강해서 의사가 신중하게 처방을 해야 한다는 경고도 뒤따릅니다. 그런데 일부에선 별다른 경고 없이 처방하면서 이 약에 중독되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
이 펜타닐이라는 거는 몰핀의 80배의 양이라고 하죠. 처음에 먹었던 건 100, 그 다음에 200, 그 다음에 300, 400까지 받았어요.
이 양을 또 얼마나 먹었느냐. 하루에 6번, 8번을 기본적으로 먹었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 같으면 이 정도 먹었으면 기절했겠죠. 되려 그때 먹으면 조금 가라앉았다가 이 약발이 떨어지면 다시 심장이 막 두근두근 거려지면서 식은땀이 막 올라오고 오한이 나고. 근데 그 인터넷에 그래서 제가 그런 거 찾아봤어요. 인터넷 찾아봤어요. 혹시 저 같은 분이 있나 싶어서, 혹시 저 같은 불편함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나 싶어서 찾아봤는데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의외의 답을 구하시지 못하신 분들도 많았었습니다.
해라.
제가 강철비에 나오는 그런 증상을 겪고 있어요.
아이고 참. 이거 왜 이래?
제가 중독이던가요?
야, 야, 여기 의사 불러라.
다들 하나같이 말씀하시는 건 병원에서 선생님께서 처방을 해주셨던 것이 중독이라고 하실 수는 없을 겁니다.
진통제 좀.
그리고 통증으로 인해서 먹는 약은 중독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여기 내려와 있는 동안 약물 중독 치료 좀 받고 끊자.
암 환자에게는 물론 통증을 적극적으로 잡고 삶의 질을 높여서 항암을 열심히 하게 하는 거 물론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간 3년 동안 꾸준히 선생님을 찾아가면서 진통제를 줄여야 할 것 같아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얘기를 할 때마다 선생님이 계속 이것도 통증이에요. 괜찮아요. 라고 계속 말씀하셔서 그런가? 그래서 또 먹게 되고, 또 함부로 끊어서는 또 이거 큰 코 다쳐요. 그러니까 또 그런가? 하면서 먹게 되고, 힘드니까 또 먹게 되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었어요. 왜냐? 선생님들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물론 선생님들은 전문 지식으로 저희를 돌봐주시는 것이 맞죠. 제가 또 선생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들이 맞죠. 그렇지만 이 임상적인 증상을 가지고 식은땀이 나요? 뭐예요? 이 증상들은 갱년기 증상이라고 판단을 해주시거든요. 제가 느꼈을 땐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 생리를 또 열심히 잘했었거든요. 제가 생리가 멎은 진 몇 개월 안 됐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했더니 또 생리 전환기라는 게 있어요. 또 그러시더라고요. 안 되겠다 싶어서 이번엔 제가 큰맘 먹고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생님, 제가 약을 먹는데 죄책감이 들기 시작했어요. 진짜 너무 아파서 죽을 것 같으면 죄책감이고 뭐고 안 들겠죠. 아플까봐 먹더라고요. 마약을. 식은땀 나고 오한 나고 이 가슴이 두근거리고 이게 너무 무서워서 먹더라고요. 이건 통증이 아니잖아요. 어떠한 선생님이 이것도 통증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렇지만 제가 생각했을 땐 진통제가 그냥 마냥 늘어났었던 것처럼 악순환이 될 거라는 생각이 좀 강했었어요. 처음에 3시간, 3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 땀이 나고 근육통이 오고 오한이 나고 그래서 약을 먹어. 그 다음엔 2시간 반 또 약을 먹어.
더 심한 땀과 더 심한 통증이 와. 내 암통은 여긴데 여기와 상관없어. 물론 항암 부작용으로 인해서 통증이 올 수 있습니다. 항암 부작용으로 인해서 암통과 다른 곳이 통증이 올 수 있어요. 손발저림이라든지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내가 정말 마약 진통제로 누를 만큼의 힘든 일인가? 객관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힘들다고 하니까 힘들면 먹어. 근데 가장 중요한 건요, 오남용은 안 됩니다. 제가 그렇게 오남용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금단현상에 시달리고 있었던 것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항암을 쉬는 김에 2주 동안 저에게 약을 컨트롤할 시간이 생겼어요. 처음으로 약을 용량을 반을 줄였고 규칙적으로 하루에 4번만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프면 연달아서 2번 먹고 쉬고 이게 아니라 딱 하나씩, 아침에 하나, 점심에 하나, 저녁에 하나, 자기 전에 하나. 그런데 웬걸요? 식은땀이 안 나기 시작했어요. 하지불안증, 상하지 불안증도 안 생겼고요. 그리고 두근거리는 것도 없어졌습니다. 제가 가벼운 중독 아니면 약간의 의존증이 있었던 것 같아요. 혹시나 오해하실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하는데 조금 조심스럽긴 했지만 제가 지금 그 고통에서 조금 벗어나니까 여러분들 혹시나 만에 하나 진짜 암통에 시달리는 거 말고 내가 좀 하지가 좀 불안해서 식은땀이 나서 이게 정말 간단한 얘기가 아니거든요. 식은땀 난다고 마약을 먹어? 그건 중독이지. 이렇게 말씀하실 게 아니에요. 정말 힘든 일이거든요. 그래서 먹어야 되는 일이 생긴다고 하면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를 하시고 규칙적으로 시간 맞춰서 드시면서 어느 정도 안정기에 다다르면 조금 더 줄이고 조금 더 줄이고 이런 방법을 써서 우리 1년을 살든 2년을 살든, 그래 1년밖에 못 살 텐데 2년밖에 못 살 텐데 우리 그냥 진통제 먹어가면서 편히 살면 안 되나? 물론 그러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진통제에 몸이 잠식당해서 다른 생각하지 못하고 내가 아픈 거에 집중하게 되고 식은땀에 쩔어서 아무것도 못하게 되고 기운이 빠져서 아무것도 못하게 되고 근육에 힘이 풀려서 아무것도 못하게 되고, 그렇게 말고 하고 싶은 거 하고 아픈 거 집중 안 하고 그렇게 멋있게 살다 갑시다. 먹고 난 후에 이거를 몸에서 해독하기 위해서 나타나는 이 부작용들, 식은땀이 나고 힘든 거, 이런 거보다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통증을 잡는 것이 맞아요. 오해하시지 마세요. 이거는 끊어야 된다가 아닙니다. 통증 조절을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통증 조절보다 식은땀 나는 것들이 조금 더 힘이 든다. 그러면 규칙적으로 약을 정해서 드셔보면서 조금씩 줄여나가는 거. 물론 힘든 일 아닙니다. 아니, 물론 힘든 일입니다. 너무너무 힘든 일입니다. 저도 2주 동안 울고불고 했어요. 그치만 우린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우리 타진 같은 경우는 하루에 2번 드세요 라고 얘기하면 딱 2번만 먹는데, 속효성 진통제 같은 경우는 아프면 드세요 하니까 이거를 내가 아플 때마다 먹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양이 조절이 안 돼요. 내가 최소한 약을 먹고 나서 4시간, 5시간은 참자 라는 규칙적인 자신만의 룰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통증 조절이 조금 더 쉬워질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전문 지식이 없는 경험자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렇지만 저의 이야기를 듣고 나도 그래 라고 하신다면 한 번쯤은 try 한번 해보세요. 저는 우리 윤콩님들이랑 손잡고 가고 싶어요. 그래서 조금 더 즐거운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멋있게 살고 싶습니다. 오늘 제 마약 진통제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다시 한 번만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내 자신을, 물론 의사 선생님을 믿어야 하지만, 절대적으로 믿어야 하지만 내 자신의 몸의 신호를 더 귀 기울여라. 내가 진짜 뭐에 아픈 건지, 뭐에 힘든 건지 귀 기울여라. 두 번째는 바꿀 수 있는 것을 바꿔라. 세 번째는 내가 판단이 섰을 때는 나를 믿어라. 네 번째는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이 허그인이라는 제품은 따뜻해요. 장 트러블이나 아니면 생리통, 아니면 허리 뭐 이런 쪽에 조금 문제가 있으신 분들에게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밤에 좀 아랫배 따뜻하게 하고 주무시면 좋잖아요. 차고 주무셔도 전혀 무관할 정도로 불편하지 않아요. 더 좋은 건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는 거예요. 이동성이 좋다는 거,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다는 거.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체온이 올라가야 면역력도 좋아지는 거니까요. 체온 조절하시면서 우리 면역력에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협찬 들어온 제품들은 제 라이브 때 다 돌려드리려고, 그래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에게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광고주분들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우리 아프신 분들도, 우리 용콩님들도 도움이 되는, 서로 윈윈하는 방법으로 우리가 협찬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받으신 분들은 장점이 있으시면 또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해주세요.